안녕하세요, 대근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겨울 대표 간식? 겨울 대표 음식을 가져왔어요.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오늘은 붕어빵을 가져왔는데 어, 얘는 풀빵이에요. 일단 풀빵도 가져왔어요. 국화빵? 풀빵? 뭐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얘도 가져왔어요. 여기, 여기 밑에 깔린 게 슈크림이고, 여기 밑에 깔린 게 팥이고, 여기 위에가 김치거든요. 그 붕어빵 사장님이 되게 착하신 게 기다리는 동안 김치붕어빵 두 개를 주셨어요. 세 개 이천 원인데 두 개를 줬어요. 그래서 사장님이랑 친해져가지고 이런저런 대화도 많이 했거든요. 이거 약간 티엠아이인가? 그럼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그럼 오리지널 먼저. 팥. 너무 맛있어. 음. 음. 아니 여러분, 붕어빵 흘려 먹기도 힘들고 더럽게 먹기도 힘든데 그 힘든 걸 해내고 있어요. 이번에 김치. 음. 음. 김치는 약간 붕어빵 느낌보다 김치전 느낌이 좀 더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그냥 되게 맛있어요. 약간 김치전인데 좀 붕어빵을 형상화시킨, 어, 시킨 느낌? 음.
여러분, 근데 딱 슈크림은 진짜 맛있는데 엄청 달고 맛있거든요? 근데 약간 좀 물리는 맛이.
저의 최애 favorite 팥붕.
손 깨끗이 씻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손은 엄청 깨끗해요. 음. 아, 그리고 붕어빵 사장님이 이거 막 식으면은 전자레인지 말고 에어프라이에 돌려 먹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다 식고 차가울 때? 좀 남겼을 때 먹는 방법을 또 알려주세요. 사장님이 되게 착하셔가지고. 그래서 손님이 많지. 음. 내가 봤는데 붕어빵에 거품 꼈어.
Unbelievable.
그럼 오늘 노래는 스테이씨의 버블을 들을까? 아, 죄송해요. 제가, 제가 요즘에 운동하면서 스테이씨 노래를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봐요.
여러분은 무슨 붕어빵을 좋아하세요? 제 순위는 아 이렇게만 뒷담될 수, 앞담될 수 있으니까 눈을 좀 가리고, 제 순위는 일 등이 팥붕이고 이 등이, 이 등이 김치붕어빵이고 삼 등이 슈크림이요. 다행히 아직은 물리지 않아요. 이게 슈크림만 먹어서 물렸을 텐데 다양하게 먹으니까 확실히 좀 덜 물려요. 음, 맛있어. 여러분은 붕어빵 먹을 때 머리부터 드세요? 꼬리부터 드세요? 아니면 날개부터 드세요? 저는 그냥 이렇게 순리대로 가는 것 같아요. 꼬리부터 먹는 분이 있으니까 꼬리 먼저. 아 맞다! 가게 이름을 말 안 했네요. 가게 이름은 여기서 주의사항, 발음 조심, 붕신이거든요. 붕어빵 신 해가지고 욕 아니에요. 진짜 있는 거예요. 붕신이에요. 붕어빵의 신. 음. 아 여러분 맞다. 그 붕어빵 오마카세 있는 거 알아요? 제가 듣고 좀 충격 먹었거든요. 아니 이러다가 얼마 안 지나면은 탕후루 오마카세도 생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희 집 기준으로 걸어서 십오 분 거리에 붕어빵 파는 곳이 네 군데인가 다섯 군데가 있어요. 되게 많거든요. 근데 신기한 거는 호떡 파는 데가 없어요. 호떡이랑 붕어빵은 양대산맥 아닌가요?
이거는 잘 보관해뒀다가 사장님 에어프라이기에 돌려 먹으래요. 그거 똑같이 따라해볼게요. 잘 먹었습니다. 안녕.